안녕하세요. 잘생즐생의 강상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뭘 할까요? 생명과학에 의해서 두 번째 내용인 생명현상의 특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예요. 생물이 나타나는 생명현상의 특성, 우리가 어떤 현상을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생물과 무생물의 차이 한번 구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생명현상의 특성 하면 처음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요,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생물과 무생물을 구분을 어떻게 하냐? 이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냐 되어 있지 않냐를 가지고 먼저 구분을 하게 됩니다. 자, 세포는 구조적과 기능적 단위예요. 우리 뭐 모든 생물에서 구조적인 단위 그리고 기능적인 단위가 됩니다. 가장 간단히 말해서 단세포 생물과 원, 아, 다세포 생물로 구분을 지어요. 단세포 생물은 뭐냐면요, 말 그대로 하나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걸 단세포 생물이라고 합니다. 다세포 생물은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다세포 생물이라고 하고요. 개념 어렵지 않죠? 단세포는 하나, 다세포는 여러 개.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다세포 생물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단세포 생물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이 녀석은 아마 아메바 사진이 될 거고요. 얘는 지금 양파, 그리고 이건 사람의 상피, 표피세포가, 아, 상피세포가 되게 되겠습니다. 입안 천자, 우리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중학교에서도 할 수 있고요, 고등학교에서 할 수 있고요. 입안에 있는 상피세포를 관찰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생명의 특성 첫 번째는 세포로 되어 있다 알아두시고요. 자, 두 번째 내용은 뭐냐? 물질대사를 한다는 거예요. 물질대사가 뭐예요? 자, 물질대사, 생명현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이 바로 물질대사입니다. 모든 화학 반응. 이 화학 반응이 물질대사고요. 자, 물질대사, 화학 반응은 밖에서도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생물체 내에서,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이 바로 물질대사가 되는 겁니다. 생물체 내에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 자, 물질대사가 일어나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첫 번째로 에너지 출입이 일어나요. 에너지가 들어오건 빠져나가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일어납니다. 에너지 출입이 일어나고요. 효소가 관여해요. 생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전부 다 효소라는 녀석이 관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으로 구분이 돼요. 물질대사를 크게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으로 구분하게 되는데요. 우리 여기서 간단하게 보고요. 이제 뒤에서, 어, 뒤에서 삼 단원에서 아마 나오게 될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간단하게, 자, 동화작용 뭐냐? 동화작용. 동화작용은 저분자 물질을 고분자 물질로 합성하는 과정이 동화작용이 됩니다.
저분자 물질을 고분자 물질로 합성하는 게 동화작용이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흡수를 해요. 적은 거에서 높은 데로 올라가요. 그러려면 뭔가를 더 끄집어 와야지 더 커지겠죠. 간단히 이 쬐깐한 게 커지려고 해요. 그러면 혼자 그냥 갑자기 가만히 있다 뻥 커지는 거 아니죠? 흡수를 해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동화작용은 흡열 반응이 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식물이 하는 광합성이 있고요. 이화작용은 뭐냐? 고분자 물질을 저분자 물질로 분해하는 과정이에요. 분해. 자, 이렇게 큰 거를 다 줄여요. 그럼 어떻게 했어? 우리 돌로 조각할 때 다 쪼가죠? 그래서 떼내죠. 필요 없는 부분을. 바로 이화작용도 이렇게 에너지를 방출을 하게 됩니다. 떼내게 되니까요. 방출하게 돼, 방출. 그렇기 때문에 발열, 열을 내놓게 되고요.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방출했기 때문에 발열 반응이 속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우리 바로 몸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세포 호흡이 바로 이화작용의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이렇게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으로 구분된다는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 <clears throat> 자, 이 내용은 뭐냐면 지금 이 동화작용 방금 설명한 내용을 그림상으로 다시 한번 나타내고 있는 내용이에요. 보고 있으면 이렇게 낮은 물질 상태에서 고분자 물질로 변화가 하게 되죠. 흡수 물질, 에너지를 흡수하다 보니까 에너지를 흡수해서 동화물질, 동화작용에 의해서 물질이 어, 생성이 되게 되고요. 저분자 물질이 고분자 물질로, 다시 이 고분자 물질을 분해하고 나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이화작용에 의해서 저분자 물질이 된다는 간단한 설명의 내용이 됩니다. 이 내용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삼 단원 시작하면서 같이 배우게 될 거예요. 좀 더 자세히 하도록 하고요. 지금은 물질대사, 생물체에 일어나, 어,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 그게 바로 물질대사라는 거. 이 안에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은 구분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프적인 측면으로 다시 한번 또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 지금 반응물, 생성물, 그 반응물, 생성물. 자, 동화작용은 보면요. 생성물이 에너지적인 측면이 훨씬 더 높습니다. 에너지를 흡수하죠? 주변에서 흡수하기 때문에 훨씬 더 높고요. 이화작용은 반응물, 생성물이 훨씬 더 낮아요. 갖고 있던 에너지를 방출해버리기 때문에 에너지 측면에서 생성물이 훨씬 더 낮다는 내용의 그래프까지 설명이 되고 있고요. 자, 물질대사를 여기서 끝내서 넘어가냐? 그게 아니라 우리 시험 문제랄지 아니면 교과서에서 나온 내용이에요. 가장 많이 나온 게 바이킹, 화성, 화성에 가서 화성의 토양을 분석하는 바이킹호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간단하게 준비를 했고요. 자, 생물체 탐사 실험이에요. 화성에서 가져온 토양을 어떻게 하냐? 자, 씨오투, 십사 씨오투, 십사 씨로 표기된 씨오투를 주게 됩니다. 방사성 동위원소로 표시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녀석이 추적을 할 수 있게끔 물질이 추적이, 아, 추적이 가능한 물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실험을 하기 위해서 십사 씨로 표시된 씨오투를 안에다 넣어줘요.
그거 빛을 쬐주고요. 그리고 화성토양에 있던 안에 어떤 광합성을 하는 물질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해주는 장치예요. 자, 여기 방법 보죠. 화성토양을 넣고 방사성 기체를 넣어줘요. 이거를 추적을 하기 위해서. 추적을 하기 위해서 십사 씨로 표시된 씨오투를 넣어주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뭐 하냐면요, 이 안에 있는 기체 다 제거하고요. 제거한 다음에 이 토양을 가열을 해줘요. 가열을. 그리고 나서 이 토양 가열하고 나서 이걸 방사선 계측기로 계측을 하게 되는 실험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 동화작용 실험, 어, 판단하는 실험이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자, 가설이에요. 가설. 실험하면 가설이 있다고 했죠. 자, 광합성을 하는 생명체가 존재한다. 만약에 이 화성토양에 광합성을 하는, 어, 광합성을 하는 생명체가 존재한다 하면 십사 씨를 함유한, 아까 우리 방사성 동위원소로 표시한 십사 씨를 함유한 유기물이 합성이 될 거라는 가정하에서 하는 겁니다. 자, 광합성을 하면 우리 유기물이 형성되죠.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아는 게 씨오투가 들어가고 나면 포도당이 형성된다는 내용이에요. 그것처럼 화성토양 안에도 광합성을 하는 생물이 있다 하면 씨오투를 이용해서 유기물이 합성이 됐을 거라는 걸 가설로 세워놓고 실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냐? 방사성 물질이 검출이 안 돼요. 그건 뭔 소리다? 화성토양에는 광합성을 하는 식물이, 아, 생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됩니다. 자, 이 실험, 자, 가열하고요, 빛 주고요, 씨오투 주고요 해서 방사선 계측기로 측정하는 실험은 씨오투를 이용해서 유기물을 생성하는 녀석이 있냐 없냐, 즉 동화작용을 하는 녀석이 있냐 없냐를 나타내는 실험이 된다는 거. 그 다음 나오는 게 이화작용 실험이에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보죠. 자, 십사 씨, 여전히 십사 씨 방사성 동위원소로 표시된 녀석을 사용합니다. 영양소를 줘요. 영양소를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화성토양 안에 있는 녀석이 종속영 녀석이면, 에너지를 먹어야 되는 녀석이, 영양소가 필요한 녀석이면 이 영양소를 먹겠죠. 먹고 나면 노폐물로 씨오투가 발생을 합니다. 이 발생한 씨오투를 방사선 계측기로 이제 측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뭐냐? 호흡을 하는 녀석이 있다 하면, 호흡을 하는 녀석이 있다 하면 넣어준 영양소를 먹고 씨오투를 방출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우고 하는 게 바로 이 이화작용 실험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실제적으로 넣어줘봤어요. 씨오투, 어, 십사 씨로 표시된 영양소 넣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방사선 측정기로 측정을 해봅니다. 근데 결과가 어땠냐? 방사선 씨오투가 검출이 안 돼요. 즉, 영양분을 분해하는 이화작용을 하는 녀석이 없다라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사성 동위원소로 표시된 씨오투가 표시가 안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기체 교환 실험. 이건 뭐냐면 그냥 영양소를 넣어줘요. 영양소를 넣어주고 화성토양에 떨쳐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면요. 안에 만약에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물질대사를 한다라고 치면 기체의 성분이 변할 거라는 거예요. 뭐 기체 안에가 오투가 존재하는데 이 오투가 씨오투가 더 많아진다. 오투가 많이 존재하다가 씨오투 양이 더 많아진다. 뭐 그런 걸 측정하는 거예요. 자, 보니까 어떻게 됐냐? 기체 성분의 변화가 없다고 하네요.
자, 앞에서 봤던 우리 동화작용부터 다시 보자. 동화작용은 광합성하는 녀석이 있냐 없냐? 즉, 십사 씨를 표시해줘서 씨오투를 집어넣어줘서 광합성하는 녀석이 있냐 없냐를 나타내는 실험이 바로 이 씨오투 넣어주는 실험이 되는 거고요. 십사 씨로 표시된 영양소 넣어주는 거는 이화작용, 이화작용하는 녀석이, 호흡하는 녀석이 있냐 없냐를 나타내는 실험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냥 영양소만 넣어주는 실험은 대기 중에 공기, 공기 속에 오투가 줄어들고 씨오투가 늘어나냐 늘어나지 않냐, 이 기체 비율이 변하냐 변하지 않냐를 실험하는 게 바로 이 마지막 실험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험을 하는 내용이 여러분 책에 나올 거예요. 문제로도 자, 어, 종종 출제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간단하게. 자, 씨오투 들어간다. 씨오투 나오면 우리 무조건 생각해야 될 게 광합성. 광합성은 동화작용의 일부죠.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실험을 하게 되고요. 씨오투 광합성을 하게 되면 포도당 영양소가 나온다. 그 영양소가 바로 이 씨오투를 가지고 합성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광합성하는 녀석이 있다 하면 방사성 동위원소에 표시가 될 것이다 라는 실험이었고요. 동화작용 실험. 자, 이화작용 실험은 자, 십사 씨로 표시된 영양소를 넣어주면 이 영양소를 가지고 어떠한 노폐물, 노폐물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실험을 한 게 바로 이 이화작용 실험이 되게 되는 겁니다. 호흡을 통해서 영양소가 들어서 호흡을 하고 나면 노폐물로 씨오투가 나온다. 이걸 가지고 측정하기 위한 실험이 바로 이화작용 실험이 됐고요. 자, 기체 교환 실험, 영양소만 넣어주니까 기체 안에 있는 기체 성분이 어떻게 달라지냐, 이 내용까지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내용 가지고도 굉장히 문제가 자주 출제를 되고 있고요. 학교 내신용으로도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니까 잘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우리 지금까지 본 게 물질대사예요. 두 번째, 생명체 특성에서 첫 번째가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두 번째가 물질대사였어요. 방금까지 설명한 게 전부 다 물질대사입니다. 좀 내용이 좀 길었죠. 자, 자극에 대한 반응과 항상성 유지예요. 어떤 데는요, 자극 반응 하나 그리고 항상성을 따로 놓기도 하고요. 같이 묶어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선생님은 같이 묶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극에 대한 반응이에요. 어떤 거냐? 환경 변화에 따라서 자극을 받아들이고 적정히 반응을 하는 게 자극과 반응이 됩니다. 이게 어떤 측면으로 생각하면 되냐면요. 여러분 그 미모사라는 나무 아세요? 잎이 째조째조 달려있어요. 근데 그 녀석을 손으로 톡 갖다 대면 잎이 오므라들어요. 외부에서 내가 손으로 건든 게 자극이 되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잎이 오므라드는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아니면 간단하게 여러분 그 강아지 있죠? 여러분들 키우는 강아지 만져주면 어때요? 좋다고 고개 숙이거나 아니면 혀 내밀고 막 하죠? 그게 바로 자극에 대한 반응이 되는 거예요. 내가 만져주는 게 자극이 되는 거고요. 그대로 뭐 고, 고개를 숙인다던가 아니면 혀를 내밀면서 혀로, 어, 혀로 손을 핥아주려고 한다던가 이게 반응이 됩니다.
항상성은 뭐냐? 항상성은 항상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게 항상성이에요. 항상 일정하게 유지시켜준다고 해서 항상성이고요. 어떤 걸 일정하게 유지, 유지시켜주냐? 내 몸의 상태를, 항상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준다고 해서 항상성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삼 단원에 가서 다시 또 배우게 될 거예요. 항상성. 항상성에 대해서 뭐 체온이랄지 혈당량이랄지 아니면 삼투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좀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자극에 대한 반응과 항상성 유지도 바로 생명현상의 특성이 됩니다. 어떤 자극을 줬는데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건 생명이 아닌 거예요. <coughs> 자, 발생과 생장. 발생은 뭐냐면 수정란이 분열해서 분열해서 하나의 개체가 되는 게 발생이고요. 생장은 어린 개체가 성체가 되는 게 생장이 됩니다. 개념이 좀 헷갈리죠? 이런 거예요. 자, 수정란이에요. 이 하나의 수정란, 개구리를 예로 들어서 하나의 수정란에서 올챙이가 태어나는 게 바로 발생입니다. 하나의 수정란에서 하나의 개체가 되는 거예요. 수정란 째까는 동그라미 수정란은 이게 뭔지를 모를 수가 있죠. 모르죠. 하지만 이게 어떠한 생명, 작은 생명체, 어린 개체가 태어나게 되면 아, 그때서야 좀 파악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정란에서 올챙이가 되면 발생이 되는 거고요. 이제 이 올챙이가 커요. 커서 개구리가 되면, 올챙이가 개구리가 되면 이 과정이 바로 생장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발생과 생장. 발생은 수정란에서 하나의 개체가 태어날 때까지가 발생. 태어나서 그게 성체가 되는 게 생장. 이렇게 나눠서 좀 알아두시기 바래요. 발생과 생장 개념 이렇게 좀 외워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단계 생식과 유전이에요. 생식은 뭐냐면 그러면 자, 아까 발생은 수정란 형성이죠. 생식은 그 수정란이 형성되는 게 바로 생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과 닮은 개체를 남겨 종족을 보존하는 게 생식이 되게 되는 거예요. 여기 보죠? 이게 난자고요. 지금 이게 사람 정자예요. 정자가 막 헤엄쳐서 와서 난자 벽을 뚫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수정란, 하나의 수정이 이루어지게 되면 수정란이 형성이 되게 되는 거고요. 이게 생식이고요. 유전은 뭐냐? 자기의 형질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게 유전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보죠. 얼룩말이 나왔죠? 자손하고 똑같은 녀석, 자기와 똑같은 녀석이 얼룩말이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전이 되게 되는 겁니다. 생식은 수정을 하는 과정이 생식이 되게 되는 거고요. 유전은 내 가진 정보를 자손에게 물려주는 게 유전이 된다는 거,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자, 적응과 진화요. 적응은 뭐냐면 주변 환경에 따라 내 몸을 변화시키는 게 적응입니다. 자, 환경 변화에 따라서 변화시키는 현상이 적응이 되고요. 진화는 어떤 거냐? 진화는 적응하고 비슷해요. 근데 어떤 측면이 있냐면 새로운 종이 출현하는 게 진화가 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적응이 오랜 시간을 거치게 되면 그게 진화가 됩니다.
자, 단순히 적응은 숏 타임이 되는 거고요. 진화는 롱 타임이 되게 되는 거예요. 주변 환경에 변화시켜서 적응을 해요. 적응을 했다가 그 내용이 계속 시간이 들어 유지가 되면서 다음 세대에게 나타내고 나타내고 나타내다 보니까 그게 바로 진화적인 측면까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적응, 진화. 적응, 주변 환경에 적응 환경에 맞춰서 내 몸을 변화시키는 게 적응이 되는 거고요. 진화는 변화시킨 내용에 의해서 오랜 시간이 흘러서 그게 또 새로운 종으로까지 나오는 게 진화가 된다는 거, 이렇게 구분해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 생명현상의 특성 여섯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다른 데서 일곱 가지 나타내기도 해요. 아까 말했죠? 항상성을 따로 떼어내서 이야기하기도 한다고요. 자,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요. 물질대사, 자극 반응과 항상성, 발생 생장, 생식유전, 적응, 진화. 이, 이렇게 총 여섯 가지로 구분이 되게 됩니다. 자, 이 여섯 가지를 우리 생명현상의 특성이라고 하게 되고요. 이 항목별로 각각 예, 여러 예들이 나오게 되죠. 그 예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이 여섯 가지를 또 두 가지로 구분하게 돼요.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여기 자, 여기서 묶어서 줄 거예요. 자, 사 번. 자, 이 위아래로 해서요. 위쪽을 개체 유지라고 해요. 개체 유지. 개체 유지라고 하고요. 밑에를 종족 유지라고 합니다. 뭔 말이냐면 물질대사 자극 반응 항상성, 발생과 생장은 하나의 개체, 즉 내가 살기 위해서, 내 삶을 유지하기 위한 생명현상의 특성이 되게 되는 거고요. 종족 유지는 내가 아니라 내 종족 자체, 사람이란 종족 자체가 살기 위해서 계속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생식유전, 적응과 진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개체 유지와 종족 유지로 또 나누게 된다는 것까지 잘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생명현상의 특성 여섯 가지에 대해서 방금 배웠어요. 거기에 대해서 두 가지로 구분하는 방식까지 다 알려줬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학교 시험 문제나 수능에서 전부 다 생명현상의 특성, 뭐 이걸 고르라는 문제는 만약에 어, 생명현상의 특성에 속하지 않는 건 무엇이냐라고 단순히 얘네들을 내놓고 내는 문제 정도는 학교 내신 문제 정도 되겠고요. 거기 좀 더 발전해서 수능까지 본다 하면 얘네들 다 예로 들어요. 각 예시 현상을 갖고 이야기를 해서 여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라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기본 구성적으로 세포로 구성됐고 물질대사, 자극과 반응 항상성, 발생생장, 생식유전, 적응, 진화 이 녀석들을 잘 정리를 해두시고요. 각각 예시를, 이 내용이 어디에 속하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한번쯤 생각해 보면서 문제를 풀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 어, 이해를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생명현상의 특성까지 수업을 했고요. 수업 듣느라 고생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제 생명과학 원내용 쪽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